이십오 세에 입대를 한 한국 남성이 이라크 파병 중 만난 미군 여장교와 사랑을 나누게 되면서 생기는 임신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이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천사 년 늦여름의 더위가 한창 기승을 부릴 무렵 김도현은 여느 때처럼 땀에 흠뻑 젖어 부대 연병장을 뛰고 있었다. 그의 나이 스물다섯, 대학에서 영어 영문학을 전공하고 졸업 후 제대로 된 사회생활을 할 새도 없이 군 입대를 택한 청년이었다. 사실 그는 글로벌 무역이나 해외 통역 업무에 큰 꿈을 품고 있었다. 그래서 대학 시절부터 영문학과에서 탁월한 영어 실력을 쌓았고 영어에 대한 애정만큼은 남달랐다. 그가 속했던 대한민국 육군 부대는 평범한 곳이었지만 어느 날 자이툰 부대라는 이름으로 이라크 재건 지원 파병 모집 공고가 뜨자 그는 호기심과 사명감, 그리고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 것이라는 본능적인 끌림에 지원서를 냈다. 부모님과 주변 사람들은 위험하다며 말렸지만 이미 마음을 굳힌 도현에게는 말릴 수 없는 일이었다. 결과적으로 그는 선발 과정에서 통역에 뛰어난 역량을 인정받아 파병 명단에 오르게 되었다. 출국을 앞둔 시점 도현은 학교에서 익힌 영어로 자신감을 얻고 있었지만 막상 전쟁의 상흔이 가시지 않은 중동 땅에 간다는 생각에 긴장되고 심장이 두근거렸다. 영어를 잘한다 해도 한국어와 문화가 전혀 통하지 않는 현지 민간인, 그리고 미군이나 연합군 관계자들과는 또 다른 차원의 소통이 필요할 것 같았다. 설렘과 두려움, 그리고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스스로의 질문이 머릿속을 스쳤다. 도현이 이라크 땅에 도착했을 때는 한여름의 태양이 폐부까지 내리쬐고 있었다. 자이툰 부대는 쿠르드 자치지역 인근에 위치해 있었고 대한민국 군인들은 그 지역에서 재건 활동과 의료 문화 지원을 펼치고 있었다. 위험지역이라 할 수 있지만 그곳 주민들에게는 한국군이 보여주는 따뜻한 지원과 도움의 손길이 큰 힘이 되었다. 먼지가 일어나는 도로를 바라보며 도현은 스스로에게 다짐했다. 여기서 내가 해야 할 일은 통역만이 아니야. 이곳 사람들과 진짜 마음을 나눌 수 있는가, 그리고 국제사회 속에서 한국인의 역할이 무엇인지 깨닫는 기회가 될 거야. 그의 첫 임무는 주로 현지 쿠르드 사람들과 공사를 진행하는 기술장교를 도와 통역을 지원하는 일이었다. 도현은 평소 해오던 영어 외에도 간단한 아랍어 표현이나 쿠르드어 단어를 외우기 위해 밤마다 책을 펼쳐들었다. 그녀와의 첫 만남. 도현이 파병 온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부대 내 타국 군인들과 합동작전을 조정하는 회의가 열렸다.
그곳에서 그는 미군 소속의 한 여장교를 보게 되었다. 금발에 가까운 밝은 갈색 머리를 말끔히 묶어 올린 그녀는 소위 혹은 중위 계급 정도로 보였다. 곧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녀의 이름은 에바 롱이었고 계급은 중위였다. 처음에는 단지 아, 미군 여장교도 왔구나 정도의 인상이었지만 통역이 필요한 상황이 자주 이어지면서 자연스레 그들은 대화를 섞게 되었다. 도현이 능숙한 영어 발음을 보여주자 에바는 관심을 보이며 말을 걸었다. 당신 혹시 어디서 영어 배웠어요? 발음이 꽤나 자연스럽네요. 한국에서 영어 영문학과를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학부 때 교환학생 경험도 있었고요. 아, 그러시군요. 근데 어쩌다 이곳에 오게 됐어요? 위험하다는 건 알고 있었을 텐데. 에바는 조금 의아하다는 듯 물었다. 사실 한국군 파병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 특히 미국의 여러 부대 소속 장병들은 한국군이 왜 이라크 재건에 참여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인원이 와 있는지 자세히 모르는 경우가 많았다. 도현은 그 상황을 설명하면서 전쟁의 상흔을 딛고 일어서는 이라크를 돕고 싶다는 대한민국 정부의 의지, 그리고 내 개인적인 통역사의 꿈과 경험적 동기가 함께 맞물렸다고 털어놓았다. 에바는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고 이후에도 매번 회의가 있을 때마다 도현은 그녀의 바로 옆자리에 앉게 되었다. 자연스레 두 사람은 일과 관련된 이야기만 아니라 서로의 고향, 취미, 그리고 미래 계획까지도 주고받을 정도로 친밀해졌다. 이라크라는 땅은 그들에게 한없이 낯설고 위험스러웠다. 많은 병사들이 총과 탄약, 방탄조끼를 지닌 채 늘 긴장 상태를 유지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런 긴장감이 오히려 군인들 사이를 단단히 묶어주는 이상한 효과를 발휘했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위험 앞에서 서로에게 같은 인간으로서 의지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다. 도현과 에바도 마찬가지였다. 둘 다 이십 대 중반이라는 공통점이 있었고 영어로 대화할 때면 자연스레 서로의 문화적 차이를 확인하면서도 신기하게 다른 점들을 알아가는 묘미가 있었다. 에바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정확히 알지 못했기에 도현에게 김치나 불고기처럼 알려진 음식 외에도 한국의 전통문화나 최근 유행 중인 케이팝 같은 것들에 대해 궁금증을 쏟아냈다.
한국에는 정말 한복이라는 전통 의상이 지금도 자주 입혀져요? 명절이나 결혼식 같은 때에 입기도 하죠. 에바는 본 적 있어요? 티비 다큐멘터리에서 본 적은 있는데 직접 입어본 적은 없네요. 나중에 꼭 기회가 된다면 입어보고 싶어요. 서로의 문화를 배우고 이해하는 것. 그것은 낯선 타지에서 느끼는 외로움을 달래주는 좋은 방법이 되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서 찾은 작은 오아시스 같았다. 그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내면의 외로움을 그들은 조심스레 상대에게 공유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나지 않은 이라크의 현실은 언제나 긴박했다. 자이툰 부대는 비교적 안전지대라 불리긴 했어도 무장단체나 테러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었다. 지뢰 매설 지역을 조사하기 위해 현장을 나갈 때면 그들은 온 신경을 곤두세워야만 했다. 어느 날 쿠르드 지역 현지인 주민 대표와의 미팅이 예정되어 있었다. 도현과 몇몇 장교들은 에스유브이 차량에 나눠 타고 미군과 합동으로 현장에 나갔다. 에바도 그 팀에 포함되어 있었다. 가파른 언덕을 넘고 바람에 날리는 모래를 뚫고 간 회의실은 허름한 건물이었지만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대화는 지역 재건을 위해 절실한 것들이었다. 도현과 에바는 이 회의에서도 부쩍 친밀해진 모습을 드러내며 서로를 든든하게 챙겼다. 이처럼 바깥으로 나갈 때마다 느끼는 위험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안전을 기원했고 무슨 일이라도 닥치면 함께 대처하리라는 무언의 약속을 공유했다. 이런 날들이 지속되다 보니 그들 사이에는 동지애를 넘어선 미묘한 감정이 싹트고 있었다. 그러나 둘 다 군인이고 더구나 국적도 달랐기에 섣불리 그 감정을 정의하거나 표현할 수 없었다. 한밤중 별이 쏟아지는 사막 하늘 아래 자이툰 부대의 경계 근무가 이어졌다. 부대 외곽 철조망을 따라 초병들이 배치되어 있었고 무전 연락으로 이상 징후를 보고하는 체계가 잡혀 있었다. 그날도 평소처럼 조용한 밤이라 생각했던 순간 갑작스러운 폭음이 들려왔다. 쿵, 쾅. 부대 외곽으로부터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차량 폭탄이 터진 것이었다. 무장단체가 차량을 이용해 돌진한 테러를 시도한 것이다. 급격한 폭발음과 함께 경계 근무 중이던 어느 한국군 병사가 파편에 부상을 입고 쓰러졌다. 자이툰 부대는 즉시 경계 태세를 강화했고 현장을 통제하기 시작했다. 도현은 작전 상황실에서 에바와 함께 부상병에게 달려갔다. 그녀 또한 부상자를 처치할 수 있는 응급대처 훈련을 받은 장교이자 미군과의 통합 연락을 담당하던 인물이었다.
다행히 부대 내 의료진이 신속하게 출동했고 도현과 에바는 현장 주변에 있던 군인들을 통솔해 안전지대로 이동시키거나 혹은 추가 폭탄 가능성에 대비하여 주변 지형을 살폈다. 부상당한 병사는 의식을 잃었지만 다행히 곧 응급조치를 받으며 생존 가능성을 찾았다. 그 급박한 상황 속에서 도현과 에바는 무언가 통역 이상의 역할을 함께했다. 도현은 한국군 지휘관과 미군 측 지원 요청을 동시에 수행했고 에바는 현장에서 병사들의 안전과 작전상의 긴급 변경 사항을 미군 쪽에 전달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 절박한 순간에 선명히 깨달았다. 위기 상황이 일단락되고 밤이 깊어지자 도현과 에바는 잠시 부대의 구석진 휴게 공간에서 숨을 돌렸다. 아드레날린이 계속 분비되는 듯 가슴이 쿵쾅거렸다. 아직도 폭발음의 여운이 귓전에 맴도는 것 같았다. 도현은 에바에게 조용히 물었다. 괜찮아요? 다친 데는 없고? 응, 난 괜찮아. 당신은? 나도 멀쩡해요. 하지만 혹시 몰라서 계속 경계 상태를 유지해야 할 것 같아요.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그들은 서로의 눈빛을 교환했을 때 그 어떤 말보다도 강한 감정이 전달되는 것을 느꼈다. 우리가 지금 왜 이렇게 두근거리고 있는가? 이 감정은 일시적일까 아니면 진심일까? 온갖 생각이 뒤섞였다. 위기 속에서 생사를 함께 마주한 경험은 두 사람을 단 한 번의 계기로 깊이 이어주었다. 누군가에게는 전쟁 같은 상황일지도 모르는 그곳에서 서로의 존재는 예측 불가능한 내일을 견디게 해주는 이유가 되었다. 그날 밤 부대 내 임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 에바가 불쑥 도현에게 말했다. 우린 남은 기간 동안 서로를 더 알아가 봤으면 좋겠어요. 혹은 그 이상으로. 그 말은 어느 정도 예상했던 고백이었지만 막상 직접 듣자 도현의 심장은 터질 것만 같았다. 국적도 다르고 심지어 그녀는 장교 계급이지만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애틋함이 그들에게는 있었다. 그날 밤 그들은 서로에게 이미 마음을 확인한 상태였고 이어진 조용한 고백으로 인해 둘은 몰래 사랑을 나누기 시작했다. 이라크에서의 파병 기간은 정해져 있었기에 그 행복이 영원히 지속되리라는 보장은 없었다. 실제로 몇 달 후 도현은 한국으로 복귀 명령을 받았고 에바 역시 미군 내부 인사이동으로 인해 본국 귀환 명령을 받았다. 잠시나마 이라크에서 함께 한 시간은 뜨겁고 강렬했으나 헤어짐의 순간이 다가오자 그들은 커다란 아쉬움 속에서 작별 인사를 나눌 수밖에 없었다.
언젠가 꼭 다시 만나자. 연락은 꼭 계속하자. 네, 저 꼭 연락드릴게요. 당신도 꼭 건강히 돌아가요. 서로의 그리움을 약속한 채 그들은 파병 생활을 마무리했다. 도현은 한국으로 돌아와 전역을 준비했다. 수많은 사람들과 다시 만났고 평범한 일상을 되찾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이라크의 사막과 함께 에바의 미소가 아른거렸다. 컴퓨터를 켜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이 에바의 메일이었고 스마트폰 메신저로 오는 짧은 메시지도 놓치지 않았다. 시차가 달라 새벽에 도착하는 메시지를 보며 도현은 이 사람이 날 잊지 않았구나 하는 작은 안도감과 동시에 정말로 다시 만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고민을 반복했다. 저녁 후 도현은 취업시장에 뛰어들었다. 해외 무역이나 통역과 관련된 회사를 알아보면서 틈틈이 영어도 놓치지 않고 공부했다. 그러나 그의 진짜 목표는 어떻게 해서든 미국에 가서 에바를 만나보는 것이었다. 언젠가 미국 대학원 진학이나 어학연수 같은 기회라도 잡아야겠다고 생각한 그는 밤낮으로 준비를 했다. 몇 달 후 그는 마침내 결심한다. 직접 찾아가면 어떨까? 자신이 이라크에 지원했듯 이제 한 번 더 도전을 해보자는 마음이 들었다. 이렇게 살다간 평생 후회만 남지 않을까? 라는 두려움이 그에게 용기를 불어넣었다. 에바에게 연락을 넣었을 때 그녀는 이미 본국에서 군 생활을 재정비하고 있었다. 미국으로 돌아온 그녀도 새로운 보직을 받고 안정적으로 정착 중이었지만 여전히 도현과의 연락을 소중히 유지하고 있었다. 도현이 곧 미국으로 가겠다고 말하자 에바는 처음에는 몹시 놀랐지만 곧 기쁨 어린 목소리로 그러면 좋겠다. 정말 올 수 있겠느냐고 되물었다. 낯선 엘에이 공항에 도착한 도현은 시차로 어지러운 머리를 가눌 새도 없이 에바를 만나러 달려갔다. 에바는 기숙사 같은 곳에서 지내고 있었고 주말이 되자 직접 차를 몰고 공항까지 마중을 나왔다. 불과 몇 달 만에 다시 본 에바는 여전히 군인다운 기백을 가진 모습이었다. 단지 정장을 입고 나타난 그녀의 모습은 이라크 사막에서 봤던 군복 차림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를 자아냈다. 너무 오랜만이야. 어떻게 이렇게 빨리 결심했어? 그냥 보고 싶었으니까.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해보고 싶어서. 그들의 재회는 눈물겨울 정도로 뜨거웠다. 공항 사람들의 시선은 신경 쓸 겨를도 없이 둘은 단단한 포옹을 나누었다.
에바는 도현을 자신의 숙소로 안내하며 이제부터 한국이 아닌 이곳 미국에서 어떤 삶을 펼쳐갈 수 있을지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보자고 했다. 며칠간의 재회가 이어지던 중 에바는 예상치 못한 고백을 건넸다. 나 임신했어. 도현은 믿기지 않았지만 이라크를 떠나기 전 마지막 날 밤 서로 뜨겁게 사랑을 나누었던 기억이 되살아났다. 시간이 맞아떨어졌고 에바는 최근 검진을 받았는데 임신 사실을 확인했다고 했다. 정말이야? 우리 그러니까 내 아이가 맞는 거지. 그래. 당신의 아이야. 그래서 사실 지난 몇 달 동안 이걸 어쩌면 좋을지 고민 많이 했어. 에바의 목소리에는 설렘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도현은 말없이 그녀의 손을 잡았다. 갑작스러운 소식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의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이것이 운명일지도 모른다는 강한 직감이 들었다. 그리고 동시에 어떤 책임감이 용솟음쳤다. 곧이어 에바가 조용히 말했다. 나 당신에게 프로포즈하고 싶어. 우리 결혼하자. 그래줄래? 오히려 도현이 꺼냈어야 할 청혼을 에바가 먼저 했다. 서양 문화권에서는 여성이 먼저 청혼하는 모습이 드물지 않을 수 있지만 도현의 문화적 배경에서 보면 꽤나 놀라운 순간이었다. 그는 망설이지 않았다. 나도 당신과 함께 하고 싶어요. 내 아이 그리고 당신 다 지킬 거예요. 그들은 눈물 어린 미소로 서로의 결심을 확인했고 곧 결혼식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미국에서 작게나마 예식을 올렸다. 에바의 가족들은 처음에는 낯선 한국인 청년을 경계했지만 도현의 진심과 책임감 있는 태도를 알게 되면서 서서히 마음을 열었다. 그 어떤 언어적 장벽이 남아있어도 중요한 것은 가족으로서의 진심 어린 결합이었다. 결혼식을 간소하게 치른 후 에바는 군 내부에서 휴가와 배려를 받아 임신 기간을 보낼 수 있게 됐다. 도현은 한국으로 돌아갈 수도 있었지만 곧장 미국에서의 사업 기회를 모색했다. 대학에서 배운 전공과 이라크에서 쌓은 해외 인맥, 그리고 에바가 미군이었기에 알게 된 여러 나라 사람들과의 교류 등이 작은 밑거름이 되었다. 그는 처음엔 무역 업무를 시작해보려 했다. 한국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미국 시장에 소개하는 일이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국내외의 연결고리를 만들어 나갔다.
한국으로 돌아가는 대신 온라인을 통해 한국 업체들과 교섭하고 미국 현지에서 유통 경로를 확보하는 시기였다. 자본도 인맥도 부족했지만 열정과 부지런함이 부족함을 메워주었다. 시간이 지나 에바의 배가 부를 무렵 병원에서는 아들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들려주었다. 두 사람은 감격스러워 눈물을 흘렸다. 도현은 내가 진짜 아빠가 되는구나 하는 벅찬 감정에 또 다른 세상으로 발을 내딛는 느낌이었다. 그리고 드디어 아이가 태어나던 날 분만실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듯 서성이다가 들려온 첫 울음소리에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 아들은 부모의 국경을 뛰어넘는 사랑을 상징하듯 두 나라의 피가 섞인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었다. 에바의 눈동자 색과 도현의 얼굴 윤곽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이는 이름을 루카스 가명나 지었다. 한국식 이름도 따로 있었지만 미국 생활이 우선이었기에 공식적인 서류에는 미국식 이름으로 등록했다. 그렇게 새로운 가족이 시작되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은 둘째, 셋째 아이까지 맞이했다. 둘째도 아들, 셋째는 딸이었다. 첫 아이가 태어난 지 몇 년 지나지 않아 찾아온 둘째와 셋째는 도현과 에바에게 더 큰 기쁨과 책임을 안겨주었다. 아이들이 서로 장난을 치고 웃고 떠드는 모습은 때때로 도현에게 이라크 사막 한가운데에서의 열악한 풍경과 대비되어 인생의 기적을 실감케 만들었다. 도현의 무역 사업은 서서히 자리를 잡아갔다. 처음에는 작은 사무실을 빌려 한국의 특산품, 전자제품, 그리고 문화상품 등을 소규모로 들여왔지만 제품 라인업을 늘리고 신뢰할 만한 파트너를 구하면서 확장해 나갔다. 그 사이 에바는 군에서 점차 승진해 중위에서 대위, 그리고 그 이상의 계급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역량을 발휘했지만 새 아이를 돌보는 일이 우선되어 군 생활을 유연하게 조율하고 있었다. 이제 도현의 업무 특성상 한국과 미국을 정기적으로 오가는 생활이 시작되었다. 때로는 온 가족이 함께 한국에 와서 도현의 부모님 댁에 들러 명절을 보내기도 했다. 에바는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처음에는 낯설어하던 김치의 매운맛도 이젠 어느 정도 적응이 되었다고 웃으며 이야기했다. 한국어도 조금씩 배워 기본적인 인사말이나 간단한 표현은 능숙하게 말하게 되었다. 그럴 때마다 도현은 이라크에서 처음 그녀에게 영어로 다가갔던 때를 떠올리며 세월의 흐름을 실감했다. 아이들도 자라면서 두 문화권의 언어와 문화를 자연스레 체득했다.
가끔은 한국식 아침밥상 앞에서 엄마 시리얼 먹어도 돼요? 라고 묻기도 하고 미국식 샌드위치를 먹으며 이거 한국 김치랑 같이 먹으면 어때요? 라고 묻는 등 귀여운 혼합 문화의 모습이 가정에서 펼쳐지곤 했다. 첫째 아들 루카스는 아빠를 닮아 언어의 재능이 많았고 둘째 아들은 에바를 닮아 군인 놀이를 좋아하며 장난감 총을 들고 attention 하며 장난치기 일쑤였다. 셋째 딸은 아직 어리지만 오빠들을 따라다니며 거침없는 호기심을 발산했다. 도현과 에바는 이렇듯 왁자지껄한 가정에서의 작은 축복들을 감사히 여기며 매일같이 웃음을 나누었다. 도현은 때때로 밤늦게 혼자 책상 앞에 앉아 과거를 되짚어보곤 했다. 이천사 년 이십오 세의 자신이 위험하다는 이라크 파병을 자원했던 선택. 그때 만약 두려움에 뒤로 물러섰더라면 지금의 행복은 없었을 것이다. 이라크에서의 폭탄 테러 위기를 함께 넘기며 생사를 공유했던 기억은 자신과 에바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았다. 국경과 언어, 계급, 문화의 장벽. 이 모든 것이 사랑 앞에서는 작은 돌덩이에 불과했다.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 세계 분쟁의 한복판이라는 배경이 그들을 한순간에 이어주었고 그 끈은 쉽게 끊어지지 않았다. 이라크의 모래바람 속에서 싹튼 작은 인연이 결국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으로 피어났다는 사실은 도현 스스로도 때때로 믿기 어려울 만큼 큰 기적이었다. 도현과 에바의 이야기는 위험하고 힘든 타지에서도 인간이 어떻게 서로를 의지하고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면 결국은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전쟁은 끔찍한 것이고 파병이라는 현실은 언제나 긴장과 두려움을 안겨주지만 그 속에서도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인간성이 존재한다는 점이야말로 깊은 감동을 준다. 더불어 이들의 이야기는 삶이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일깨워준다. 원래는 한국에서 평범한 영어 강사가 되거나 무역회사에 입사해 직장 생활을 할 수도 있었을 도현. 미국에서 태어나 평범하게 장교 생활을 하며 본국에서만 근무했을 수도 있었을 에바. 하지만 그들이 이라크에서 만나고 사랑에 빠지고 아이까지 가지며 가정을 이루게 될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그들은 이제 세 자녀와 함께 미국과 한국을 자유롭게 오가며 소소한 일상 속 행복을 만끽하고 있다. 일종의 경계인으로 살아가는 아이들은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자연스레 흡수하며 자라고 오히려 이는 그들에게 특별한 강점이 되고 있다. 도현은 시간이 날 때면 자녀들에게 한국어 노래를 가르쳐주고 에바는 가끔 미군 행사 때 한국 음식을 만들어 동료들에게 선보이기도 한다.
그렇게 작은 교류와 결합이 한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것이 곧 세상에 대한 긍정적 메시지로 퍼져나가고 있다. 국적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다 해도 상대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다면 사랑은 반드시 피어난다. 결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듯 도현과 에바 역시 매일의 삶에서 서로 다른 시각을 조율하고 예기치 못한 갈등을 풀어나가며 성장하고 있다. 하지만 그 기저에는 이라크 사막 한가운데서 함께 나눈 생사의 경험이 뿌리처럼 박혀 있어 웬만한 바람에는 흔들리지 않는 나무와도 같은 단단함이 느껴진다. 그들의 자녀들은 한국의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면 서툰 한국어로 안녕하세요, 할머니 라고 외치고 미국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서는 How are you doing, grandma 라고 반갑게 인사한다. 이런 모습을 보며 도현과 에바는 미소를 짓는다. 처음엔 단지 외롭고 낯선 이라크에서 서로를 위로한 작은 인연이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굳건한 진짜 가족이 된 것이다. 도현은 종종 이라크에서의 시간을 회상하며 이렇게 말한다. 그때는 인생의 선택지 중 하나였을 뿐이었는데 생각해보면 결국 그곳에서 내 영혼의 반쪽을 만날 셈이지. 그리고 가족까지 이루게 되었으니 인생 참 알 수 없더라. 에바도 가끔 아이들을 볼 때마다 내가 이라크 파병을 자원하지 않았다면 이 아이들은 태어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파병과 전쟁이라는 상황이 결코 좋다고 말할 수 없지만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아름다운 꽃이 필 수 있음을 우리 가족이 증명하고 있는 것 같아라고 고백하곤 한다. 그들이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전쟁이라는 비극의 한가운데서 사랑을 키워내는 일은 외부의 편견과 내부의 자기 검열 등 여러 장벽에 부딪혔다. 그러나 결국 그들은 서로에게 솔직했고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끝까지 지켜냈다. 긴박했던 이라크의 테러 사건은 그들을 공포에 떨게 했지만 오히려 그것이 큰 전환점이 되어 마음을 확실히 확인하게 했다. 그리고 미국에서 맞이한 재회와 갑작스런 임신 소식은 운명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왔고 두 사람을 단단한 부부로 만들어주었다. 결혼 후의 여정은 여느 부부처럼 쉽지만은 않았지만 서로의 문화와 언어의 차이를 존중하며 다리에 다리를 놓았다. 아이들이 태어난 뒤에는 그 순수하고 귀여운 생명체들이 부모의 세상에 더 큰 의미와 책임을 불어넣었다. 지금은 한국과 미국을 넘나드는 바쁜 일상을 보내지만 가족이 함께라면 어디든 행복하다고 그들은 말한다. 이라크 사막의 목마름 속에서 서로를 발견한 인연이 이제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 전 세계를 무대로 사업을 하는 작은 가정기업이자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가고 있다.
도현과 에바의 이야기는 한계와 경계를 뛰어넘는 사랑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작은 동화와도 같다. 서로 다른 나라의 군인으로 위험 지역에서 만난 그들이 결국 결혼의 가정을 이루고 새로운 미래를 개척한다라는 단순한 사실 뒤에는 수많은 눈물과 웃음 그리고 용기가 깃들어 있다. 위험과 힘든 현실 속에서도 인간적인 온기를 나누고 급박한 상황에도 침착함을 잃지 않으며 마침내 모든 걸 초월해 사랑으로 이어지는 모습은 분명 감동적인 교훈으로 다가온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인생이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지만 진심을 갖고 살아간다면 결국 가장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되고 함께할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것을 배울 수 있다. 서로를 의지하며 세상 어떤 폭풍우도 이겨내는 그 가족의 모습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 큰 희망과 영감을 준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